안녕하세요 여러분, Ahssi입니다. 오늘은 은하씨 팀 미션으로 Q and A를 하게 되어서 저희 팀원 언니들께 질문을 받고 간단하게 대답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팀원은 유튜버인 푸른별 노트님과 인스타의 라이프스타일 바이 비비드님이 있는데요. 우선 언니들에게 질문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Ahssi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중장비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배워야 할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비용은 또 얼마나 드는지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예.
네, 우리 푸른별 노트님께서 중장비 자격증 취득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비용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우선 중장비 중에 지게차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할애를 하셔서 약 준비 기간을 한 달 이내로 잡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비용 같은 경우에는 지역마다 다를 수도 있고 학원을 통해서 배울 경우 처음 배우시는 경우 한 육십만 원 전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실무적인 부분에서 조언이나 뭐 다른 팁들도 알 수 있기 때문에 학원을 통해서 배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노동부에서 국민내일배움 카드를 받으시게 되면 비용을 일부에서 전액 지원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교육비를 훨씬 줄이실 수가 있어요.
Ahssi님께 질문합니다. 아직은 중장비 분야에 남성의 수가 훨씬 많잖아요. 이 분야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자격증 취득 후에 일 시작은 어떻게 시작하나요?
네, 라이프스타일 바이 비비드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남성이 좀 더 많은 이 분야를 왜 선택했는지와 자격증 취득 후에 취업 경로에 대해서 물어보신 것 같아요. 굳이 왜 중장비를 하였을까에 대해서는, 어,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제가 가업으로 직업학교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자주 보다 보니 자격증 취득을 하게 되었고, 딱히 뭐 남성이 많다 이런 생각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큰, 어, 다른 생각하지 않고 그냥 뭐 해, 해볼만 하겠다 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네, 어려운 점도 많더라고요. 그 다음 취업 경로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취업 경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정보가 조금 이렇게 닫혀 있다 보니까, 어, 지인이라든지 어, 지인 찬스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가까운 지인 중에 뭐 아는 분이나 가족이나 가까운 곳에 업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접근하기가 쉬우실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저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로 유튜브를 통해서 현장에 가볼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있었는데요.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또 정보력이 중요하잖아요. 구인구직 어플 같은 것을 이용을 해도 취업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지인이 없는 경우에도 구인구직 사이트나 어플을 통해서 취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어떠한 경우든 네, 면허증 준비와 그리고 다른 경력 사-, 사항들 그리고 이력서 준비는 필수겠죠.
그리고 이 부분도 고용노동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취업 지원 제도라고 해서 개별적인 직업 상담과 취업 알선도 도와드리니까 꼭 중장비 분야가 아니더라도 어떤 분야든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답변을 해드렸는데 저희 팀원 언니들께 답변이 되었을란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